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첫 번째 표현으로 memory, memory, memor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기억 또는 기억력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am, 나는, a man, 이때 man 하면 남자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에서는 사람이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I am a man, 나는 사람이다. Of, 뭐뭐의, 즉 뭐뭐한 사람이다. Long memory, 긴 기억력을 가진 사람이다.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기억력이 좋은 편이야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때 기억력이 안 좋은 편이야 라고 할 때는 long 대신에 short, short 라는 단어를 써서 short memory 하면 기억력이 안 좋은 편이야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expression, expression, expressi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단어가 약간 긴데요. 강세를 알려드리면 가운데 있는 이, 가운데 있는 이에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expression보다는 expression, expressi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더 좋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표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often, 나는 종종, 자주, often 하면 자주, 종종이라는 빈도 부사가 되겠고요. Give, 이때 give가 주다라는 뜻인데요. 표현을 하다라는 어, 그런 의미에서는 do expression이 아니라 give expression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리고 emotional, emotional 하면 감정의라는 형용사고요. Emotional expression 하면 감정 표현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즉, 무엇 무엇이 싫다, 좋다, 슬프다, 기쁘다 이러한 감정 표현을 emotional expression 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나는 감정 표현을 자주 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honor, honor, hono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유의하실 것은 맨 앞에 있는 알파벳 H가 묵음이라서 발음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hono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명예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tried to, try to 하면 뭐뭐 하려고 애쓰다, 노력하다 라는 뜻이고요. I tried to 과거형이 돼서 나는 노력했어. Save, save 하면 원래 어, 구하다, 절약하다, 저축하다, 저장하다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명예 등을 지키다, 지키다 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save my honor, 나의 명예를 지키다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나는 나의 명예를 지키려고 노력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include, include, includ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lu, include의 강세가 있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포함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is price, 이때 price 하면 가격이라는 단어가 되겠고요. This price, 이 가격은 include, include, 포함한다. 꼬리에 s를 붙인 이유는 앞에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뒤에 오는 동사에 s를 붙였습니다. 그리고 tax 하면 세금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이 가격은 세금을 포함한 가격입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zone, zone, zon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지역 또는 지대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is is not, 여기는 is not 아니에요. A parking zone. Parking zone 하면 주차 지역, 주차 구역이라는 의미고요. 그래서 this is not a parking zone 하면 여기는 주차 지역이 아닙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physical, physical, physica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피에이치가 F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physical. 품사는 형용사고요. 뜻은 신체의 또는 육체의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체, 육체라는 명사로 body, body라는 단어가 있고요. 이 body라는 단어는 신체라는 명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단어 physical 하면 형용사로서 신체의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am in. 이때 in이라는 전치사를 써서 무슨 무슨 상태 안에 있다. I am in good physical, 좋은 physical condition. 이때 condition 하면 상태라는 뜻이고요. physical condition 하면 몸 상태, 즉 good physical condition 하면 좋은 몸 상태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몸 상태가 좋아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able, cable, cable 이라고 읽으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선 또는 케이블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am watching, watch 하면 보다 라는 뜻이고요. 꼬리에 ing를 붙여서 현재 진행형을 나타냈습니다. I am watching, 나는 보고 있는 중이야. Cable 티비, 즉 cable 티비 하면 유선 방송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전체적 의미는 나는 유선 방송을 보고 있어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lean, lean, lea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기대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Don't, 뭐뭐 하지 마라, 뭐뭐 하지 마세요. Don't lean, 기대지 마세요. The door, 출입문에, 즉 전체적 의미는 출입문에 기대지 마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illy, silly, sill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어리석은 또는 바보 같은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at was, 그것은 a silly idea. Silly idea 하면 어리석은 생각, 바보 같은 생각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그건 어리석은 생각이었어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pill, spill, spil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쏟다 또는 흘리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spilled, 꼬리에 ed를 붙여서 과거형을 만들었고요. I spilled, 나는 쏟았어 또는 흘렸어. Coffee, 커피를 on the dress, 옷 위에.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옷에 커피를 쏟았어, 커피를 흘렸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기억 또는 기억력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Memory, memory, memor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표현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Expression, expression, expressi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명예라는 뜻이 되겠고요. Honor, honor, hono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포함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Include, include, includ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지역, 지대 라는 뜻이 되겠고요. Zone, zone, zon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신체의 또는 육체의 라는 뜻이 되겠고요. Physical, physical, physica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선 또는 케이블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Cable, Cable, cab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기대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Lean, lean, lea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어리석은 또는 바보 같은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Silly, silly, sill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쏟다, 흘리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Spill, spill, spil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나는 기억력이 좋은 편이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am a man of long memory. I am a man of long memory. I am a man of long memory. 다음 문장은요. 나는 감정 표현을 자주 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often give emotional expression. I often give emotional expression. I often give emotional expression. 이번 문장은요. 나는 나의 명예를 지키려고 노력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tried to save my honor. I tried to save my honor. I tried to save my honor. 다음 문장은요. 이 가격은 세금을 포함한 가격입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is price includes tax. This price includes tax. This price includes tax. 이번 문장은요. 여기는 주차 지역이 아니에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is is not a parking zone.
This is not a parking zone. This is not a parking zone. 다음 문장은요. 나는 몸 상태가 좋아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am in good physical condition. I am in good physical condition. I am in good physical condition. 이번 문장은요. 나는 유선 방송을 보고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am watching cable T V. I am watching cable T V. I am watching cable T V. 다음 문장은요. 출입문에 기대지 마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Don't lean the door. Don't lean the door. Don't lean the door. 이번 문장은요. 그건 어리석은 생각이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at was a silly idea. That was a silly idea. That was a silly idea. 다음 문장은요. 나는 옷에 커피를 쏟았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spilled coffee on the dress. I spilled coffee on the dress. I spilled coffee on the dress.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